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민들 반갑습니다. 2월 2일 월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1월 삼성전자가 길을 닦자 로봇과 전장에 대한 급폭발이 일어났죠. 우리 휴림로봇 7조 5천억이라는 주거래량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엄청난 자금이 한 주 동안 쏠렸고 거래 정지도 분명히 있었고 지금 조금 횡보하는 움직임 분명한 무슨 얘기죠? 지금 재료소멸의 이슈나 하방 압력의 투심이 떨어지면 더 떨어지고 하방으로 밀려야 돼요. 하지만 횡보를 한다는 건 그만큼 재료가 남아있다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가 있는지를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우리 휴림로봇 주님들께 17년차 주식연구원 트레이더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매일 좋은 내용만 그리고 올라갈 겁니다 라는 이런 희망 고문의 멘트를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영상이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종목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핵심 호재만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고요. K 휴머노이드 사업 구조에 대한 전환, 단순 이 직교 로봇이셨죠. 기존에. 그런데 빠르게 준비를 했던 게 바로 자율주행 물류 로봇 휴머노이드, 즉 산업 현장에서 뛰어들고 그리고 우리 개인분들이 이 자율주행을 이용할 수 있는 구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K 휴머노이드 연합에 대한 성과이기 때문에 산업통상자원부 주관의 국가전력 프로젝트에 이미 포함이 되어 있는 우리 휴림로봇, 이 자율주행 플랫폼 이미 어디가 선언을 했죠? 바로 일론 머스크 테슬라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지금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제품군이 공급이 되고 스마트 서브 모듈까지 핵심 부품의 매출의 다변화를 꾀하고 있죠. 이미 여러분들 2025년 대비 10배거 가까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홀딩과 관망의 요 구간이 나왔을 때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잡아 나가셔야 됩니다. 오늘 중요 정보 많이 담았습니다. 휴림로봇 주임들 항상 당일 차트 최신 뉴스 정보만 안내드리죠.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중요 정보, 유익한 정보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연일 경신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 대통령 지지율이 여러분들 54.5%까지 상승을 했죠. 분명히 조금 주춤한 부분, 뉴욕 증시의 영향이 있겠지만 꾸준하게 계속해서 병승을 해줬던 구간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시황까지 맞춰주고 업화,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까지 맞춰준다는 것, 지금 또 한 번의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는 시장의 영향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 코스피는 5천 시대를 이미 돌파해줬고 저 같은 자산운용사, 트레이더, 애널리스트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지금의 구간은 분산 투자의 기회가 분명히 열려있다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주춤했던 2월 2일 월요일 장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엄선된 종목을 선점해서 안내를 드렸죠. 정확하게 여러분들 같은 시간 같은 내용으로 오전 8시 30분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종목명은 현대 BNG 스틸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추가 3차까지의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현대차 그룹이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아틀라스, 이 로봇 섹터가 요즘 엄청 상승을 하고 있고 이 액추에이터 부품 공급에 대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필수, 즉 수요가 필요한 곳엔 공급이 당연히 따르기 마련이겠죠. 미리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8시 30분에 모두 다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조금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떨어졌던 구간이 있겠지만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꾸준하게 올라간다라는 건 이건 무슨 얘기죠? 시황의 영향, 즉 투심으로 떨어지는 거는 재료 소멸의 이슈가 없기 때문에 충분한 반등의 여건이 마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크게 멘탈이 흔들리실 부분은 아닙니다. 자, 이 와중에 우리 현대 BNG 정확하게 조금 안내를 드렸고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가 2월 2일 월요일이죠. 이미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몸통을 키워가면서 점진적인 구간, 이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쉽지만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대 BNG 스틸 2월 2일 월요일 제가 안전하게 익절 금액 드렸던 구간은 25% 구간. 왜냐하면 시장의 변동성에 우리는 항상 준비 대응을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는 종목 엄선하기가 그만큼 쉽지만은 않죠. 17년차 주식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날짜에 꾸준하게 체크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2월 2일 월요일 오전 8시 30분 안내를 드렸죠. 자, 이미 1000여 분 가까이 800분이 훌쩍 넘으셨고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체크 꼭 하시고 계시면서 이미 받고 계시고 준비하신 분들은 굳이 중보 문자는 발송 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꾸준하게 체크 맞춰 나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같이 조금 조정을 받는 구간에 있을 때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 내가 선택한 종목만 하방 압력을 받았던 경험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시장이 살아나고 있고 요즘 여러분들 두세 분만 모이셔도 주식 얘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업황과 시장이 받쳐주고 있다는 거, 내 친구, 내 지인들을 하고 같이 맞물릴 수 있는 과정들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죠. 010-8037-4900번 매일매일 준비하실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침 장 시작 30분 전, 즉 8시 30분에 모두 다 일가 배송을 해드리고 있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과 우리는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했을 때 꾸준한 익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이겠죠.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그 기회, 완벽한 코스피 코스닥의 기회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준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면서 천천히 내 상황과 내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갔을 때 매수 매도의 방법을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공유해 주셔도 괜찮겠죠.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00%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같이 만들어 가시기 위함이 있기 때문에 무료 정보 다들 알고 계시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께서도 시장이 조금 주춤했을 때도 분산 투자의 기회는 항상 열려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같이 만들어 가신 분들 화요일 종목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게 20일 이동평균선이에요. 이게 이렇게 흘러나가는 게 아니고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과정에 아래 꼬리를 정확하게 달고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시가총액 대비 유통 보유 주식 시장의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이 가장 많이 쌓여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하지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손절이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이건 트레이딩의 가장 기본 사이즈요. 제가 정확하게 좀 안내를 드렸고요. 지금 수급의 움직임을 보시면 오히려 지금 자리에서 외인들이 물량을 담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실시간 브리핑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가 안내를 드리고, 자, 그러면 휴림로봇 이거 조금 올라가고 떨어지는 건 아니, 큰 자금들 물량 매집하는 거 보세요. 5억 초과의 금액대 10억, 20억, 30억 아무 이유 없이 그런 큰 자금을 매집해 보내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300여 분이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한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제 영상 하단 글에 보시게 되면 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휴림로봇 주임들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링크, 목표 가격도 정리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무료 정보니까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종합이 조금 주춤하고 있을지언정 정부 예산안들이 편성된 정보, 우리 휴림로봇 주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 꼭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